자, 한미반도체 쭉쭉 뭐 가고 있죠. 전고점 돌파하고. 그런데 자, 얘를 좀 정말 무서운 구간인 건 맞아요. 여기서 떨어지면요, 다시 여기까지 빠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시장의 재료를 확인하고 얘가 더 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나 이걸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어, 꼭 봐야 된다. 특히 이 재료는요, 여러분들이 빨리 알아야지 나갈 건지 기다릴 건지 나오겠죠. 그래서 어, 이 재료를 함께 살펴보고 제가 목표가, 아, 뭐 손절가 이런 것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도체 하면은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삼성이죠. 삼, 삼성전자. 삼성전자가 오르면요, 알아서 반도체 관련주들은 싹 다 올라요. 오, 삼성전자 상승폭에 비해 최소 두세 배는 그냥 오릅니다. 자, 그만큼 삼성이 정말 중요하고, 자, 보면은 반도체 전설의 켈러, 삼성 파운드리 훌륭. 뭐예요? 이십 년 동안 협력한 이유가 있다. 삼성전자 빼면은 반도체에 어, 얘기를 할 수가 없다. 특히 파운드리가 가장 중요해요. 우리나라는 사실 팹리스가 너무 약해요. 팹리스가 뭐죠? 개발이에요. 반도체 개발 어, 하는 거. 생산하는 거랑 개발이랑 영역이 다릅니다. 돈이 되는 건 이건데 우리나라는 이게 좀 안 돼요. 그러면 파운드리 생산하는 것만큼은 지금 현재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넘버원이지만은 삼성도 계속해서 점유율을 올리고 있다. 이걸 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반도체 전설 이 짐 켈러를 불렀죠. 그러니까 에이아이, 지금 에이아이가 많이 뜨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에이아이를 구동하기 위해서는 에이아이에 맞는 반도체가 가장 필수적이고, 이거를 생산해내는 것도 엄청난 기술이 드는데 이거는 한국에서 정말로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엔비디아에서도 계속해서 러브콜이 오는 거예요. 뭐예요? 이 말이 뭐예요, 여러분들? 주가 상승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냥 이거는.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 에이아이랑 컴퓨터 공학 이 분야의 세계적 석학과 전문가를 초청해서 포럼을 열어서 한 번 더 홍보를 하면서 알린다는 거예요. 특히 캐나다의 에이아이 반도체 스타트업 이 짐 켈러도 초청해서 협력을 강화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또 부각을 받겠죠. 수혜를 받는 놈이 나온다, 반도체에서. 자, 근데 수혜는 누가 될지 몰라요. 자, 그런데 보세요, 여러분들. 한국에서 개발하는 반도체 조립 기술 자체가 국제 표준이 된대요. 국제 표준. 국제적으로 우리나라의 설계 표준 무조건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나라의 기술이 엄청난 거고, 이거는 한 번 더 부각을 받겠죠. 특히 우리나라가 개발한 반도체 관련 캐비티라고 이 기판인데 이 기술이에요. 이게 국제 표준으로 제정이 되고 산업통상자원부, 국가기술표준원 이런 전자조립 기술 이런 것도 국제표준화위원회에서 회의를 해서 한다. 이걸 근데 또 하필 또 한국에서 하네요. 제주도에서 해요, 이것도. 아무튼 정말로 중요한 뭐 내용이죠. 이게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재료들이고. 그러니까 이걸 확실히 아셔야 돼요. 이런 걸 진짜 재료를. 자, 그리고 반도체 주가가 삼십 퍼센트 더 오른다. 지금부터 최소.
그만큼 고부가 가치에 대한 제품이 확산됩니다. 자, 디램에 대한 세대 교체가 있어요. 지금 보통 뭐 디디알 포까지는 다들 아실 거예요. 이제 파이브 나오고 더 나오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게 에이치비엠, 에이아이 구동의 지피유에 필수로 들어갈 에이치비엠, 디디알 파이브 이런 고부가 가치 디램이 삼성과 에스케이의 실적을 견인할 거다. 그만큼 세계적에서 세계적으로 이거를 또 쓸 거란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관련 주가는 엄청나게 오를 거고, 그리고 한국 차기 에이아이 정상회의 공동 주최하죠. 이게 또 왜 하냐면은 이 에이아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를 가동하기 위해서는 고효율 반도체에 대한 개발이 정말로 절실하다. 이미 그거를 우리나라랑 같이 이유, 영국, 호주 등과 같이 에이아이 정책 공조도 약속을 받았고 유엔 내 에이아이 국제기구의 설립 과정에도 참여를 같이 할 겁니다. 그만큼 정말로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 재료 자체가. 어떻게 돼요? 그냥 한마디로 반도체는 현재 재료가 시장이 풀리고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고, 이번 연도에 구원, 이번 연도 좀 빡세죠. 다 갔으니까. 내년 안에 구만 전자 한 번 더 간다. 그 이거예요. 아무튼 이런 건 제가 영상이 여러분들 영상 올라오기 전에 제가 어디에요? 소통방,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다가 미리 제가 다 말씀을 드려요. 제가 사실상 여러분들이 더 빠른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소통방에 들어오신 거를 좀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 직접 어 제가 소통방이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는지 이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 소통방이 어, 두 개가 있어요. 어, 이렇게 카톡방과 텔레그램 어, 이렇게 있는데, 우선 카톡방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이렇게 괜찮은 종목 어, 이제 타점 나온 거 있죠. 바로 여러분께 매수 신호라고 바로 여러분께 알려드려요. 자, 보통 다른 방법은요, 뭐 관심 종목이다 써놓고 밑에 뉴스 띄워요. 그리고 막 이런 거를 막 올리죠. 그런데 나중에 이게 오르잖아요. 그럼 자기가 관심 종목이라고 알려주지 않았냐 난리를 쳐요. 그런데 이놈들 하는 게 뭐냐면은 이런 관심 종목이라고 올려놓고 뉴스 띄우는 게 열 개, 스무 개 올라, 올려요 막. 그리고 한 개 올라가면 난리를 친다는 거예요. 문제는 뭐예요? 대응 방법도 안 알려주고 목표가도 안 알려주고 진입 시점 이런 거 하나도 안 알려주면서 무슨 이게 신호라고, 맞잖아요. 그런데 저는 어떻게 한다? 종목명, 매수 가격도 알려드리고 비중까지 알려드려요. 어떤 재료 때문에 올라간다 등등 다 알려드립니다. 대응 전략을 알려드려요. 이렇게 해드리는 곳이 없습니다, 실제로. 현재 그리고 매수 신호 드리면 또 뭐 해드린다? 매도 신호도 당연히 드리겠죠. 자, 이렇게 매도 신호를 바로 드립니다. 이렇게 매도 신호 축하드린다. 수익 얼마 났답니다. 지금 매도할게요. 이렇게 싹 다 알려드려야 돼요. 뭘 여러분들은 어떤 종목을 받아서 매수 매도할 거면 뭔가 알아, 알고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싹 다 여러분들 편하게 알려드린다. 그리고 뭐예요? 보시면은 시황 바로바로 알려드려요. 현재 시황, 추가 시황도 알려드리고 테마 분석 어떻게 해드리고 다 어떻게 분석, 어떤 테마 어떻게 흘러간다 다 해드리고, 또 어떤 종목에 대한 공시가 떴어요. 그런데 뭐예요? 여러분들 채팅방 들어오셔, 이 카톡방 들어오셔서 어, 어떤 종목 공시가 떴는데 이거 무슨 말이에요? 물어보세요. 제가 바로 답해드립니다. 단 한 번도 답 안 해드린 적이 없어요. 바로 풀어드려요. 말 그대로 구독자를 위한 실시간 소통 카톡방이다, 이러고 말씀을 드릴게요. 또 뭐예요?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자주 진행하죠. 이 주식판에서 라이브 방송을 한다는 거는 진짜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라이브 방송 오셔가지고 제가 여기 어, 시작한다고 링크 띄워요. 그럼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아 어떤 종목이 궁금해요 하면서 물어보면 바로 전망 바로 말씀드리고, 제가 그 외 주식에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저한테 싹 다 답해드립니다. 안 해드린 적 단 한 번도 없어요. 그거는 이제 시청자들이 증명을 하니까 항상. 무튼 이 카톡방 들어오시려면 어떻게 하냐? 자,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이렇게 동그라미 있죠? 누르시고 밑에 링크 있어요. 이렇게 동영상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 자, 동그라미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동그라미 있죠? 이거 누르면 바로 카톡방 들어올 수 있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동영상 어, 설명란 설명에 더보기 버튼 아까 보셨죠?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바로 링크 나오니까 링크를 타고 어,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요새 보면요, 뭐예요? 다들 뭐 다른 영상 보니까 다 휴대폰 번호 문자 남기라고 바로 뭐 하면 뭐 주겠다고 문자 남기라고 하잖아요. 왜 남겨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좀 웃긴 게 진짜 문자를 보내라고 하는데 왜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알려주라고 하죠, 여러분들은? 맞잖아요. 그냥 편하게 저처럼 링크 띄워서 들어오게 하면 되지, 정말 알려줄 거면은. 그래서 뭐 그런 거 신경 쓰, 다른 놈들과는 전 다르다. 그냥 링크 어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편하게 어 카톡방 들어와서 눈팅만 하셔도 되니까, 아시죠? 눈팅만 하셔도 되니까 편하게 들어와서 어 구독자의 어, 특권을 누리셔라 라고 좀 말씀을 <laughs> 드릴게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또 이번에는 자 보시면은 텔레그램방 카톡방에 올라오는 내용 똑같이 올라와요. 보시면은 자 보시면요, 아까 나왔던 내용 그리고 여기 위에 또 매수 신호 똑같이 카톡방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들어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좀 동일하게 올라오는데 추가로 또 리포트도 올려드려요. 제가 어, 리포트 같은 것도 올려드리고, 뭐예요? 여러분들 그냥 검색, 검색 버튼 누르셔서 여기 위에 왼쪽 위에 여기 있잖아요. 이 검색 버튼 누르셔서 예를 들어 이렇게 어, 이수 페타시스, 자 이수 페타시스 보면은 이제 보자, 보세요. 리포트 바로 올려드려요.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 검색하셔가지고 리포트 올려드리니까 여기서 찾아보셔도 됩니다. 말 그대로 텔레그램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카톡방에 들어오신 거를 껄끄러워 하신 분들이 있어요. 시끄러워서 다른 사람들 말 때문에 못 본다는 거죠.
맞잖아요. 그래서 저 나는 정보만 보고 시끄러운 거 싫으니까 정보만 보면 된다라고 하신 분들은 아까랑 똑같이 이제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이제 바로 링크 나와요. 텔레그램 링크도 같이. 그래서 이쪽 텔레그램에 어, 들어오신 권장하는데 들어오시는 거를 저는 진짜 정말 카톡방 플러스 텔레그램 둘 다 들어오신 거를 정말로 권장드려요. 어, 그래서 <laughs> 추천드릴게요. 둘 다 들어오신 거를. 그리고 추가로 또 개별 종목에 대한 진단을 요청하신 분들이 있어요. 내가 어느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것 좀 풀어주시면 안 되냐 하신 분들, 제가 근데 여러분들 무슨 종목 가지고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제가 불가피하게 좀 연락처도 모르니까 연락드릴 방법이 없어서 요거는 제가 문자로 받을게요. 위에 보시면은 제가 번호 오픈해놨어요. 제 번호. 어, 개인 번호 오픈해놨고 여기에다가 어, 여러분들 좀 분석 요청하시는 종목 있죠. 그 종목명이랑 명, 그 다음에 더하기, 자, 평단가 플러스 그 다음에 수량, 보유 수량 이렇게 적어서 저에게 위에 번호로 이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이렇게 종목명, 평단가, 수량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 내용 보고 바로 저도 이 종목 분석해서 여러분께 어 이렇게 요청하신 분들, 종목 분석 요청하신 분들에게 바로 연락을 드릴 거예요. 이 종목이 어떻게 되고 현재 전망이 어떻게 되고 현재 현재 가진 평단가랑 이런 거 봤을 때 어떻게 대응하셔야 된다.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이렇게 어 위에 제 번호 공일공 오구이구 칠팔이삼 이분들은 어쩔 수 없이 제가 문자를 받아야 되니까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종목명과 평단가, 수량 딱 이 세 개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추가로 제가 또 주식장이 끝나고 보시면은 이렇게 선물을 제가 또 선물 거래도 장이 끝나면 바로 해요. 어, 이 카톡방은요, 제가 좀 비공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선물 카톡방이에요, 이거는. 구독자를 위한 선물 카톡방. 그래서 이제 보통 주식을 하신 분도 있는데 뭐 주식장이 끝나면은 보통 세 시 삼십 분에 끝나잖아요. 할 게 없어요. 시간 남아도는데. 그래서 어, 선물 같은 경우는 스물네 시간 내내 돌아가기 때문에 선물 거래로도 장 끝나면은 이제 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카톡방은 제가 링크를 넣어놓고 싶은데 선물 카톡방은 제가 비공개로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어제 같은 경우도 수익이 좀 난 거를 보여드리면요. 이제 리딩 다 해드려요. 이렇게 어제 같은 경우 이렇게 어, 수익이 엄청나게 났어요. 실제로 보면은 어, 한 달러로 하니까 한 이만 달러 정도 하시는 분들은 아마 어제 하루만 해도 오백육십만 원 정도 버셨을 거예요. 정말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이렇게 초단타, 단타 scalping식으로 하기 때문에 어제 수익만 오백육십만 원 나왔어요. 보시면은. 그래서 이제 선물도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제가 이분들도 제가 이게 이 방 같은 경우는 비공개 링크이기 때문에 제 비공개 방이라서 아무나 오픈 안 해드려요. 그래서 선물 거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이 번호 있죠. 저한테 간단하게 간단하게 선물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분들은 제가 보세요. 지금 선물 수익이 매우 잘 나서 좋다고 고맙다고 바로 올라오잖아요. 방금도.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한테 선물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선물 카톡방 비공개방이니까 여기에 대한 초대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근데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여러분들 자, 이거는 선물은 단타기 때문에 시간 여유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시간 없고 바쁘신 분들은 저는 선물 투자라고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좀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참여를 하셔야 되는데, 뭐 시간 없고 뭐 안 된다 뭐 이런 생각부터 드시는 분들은 아예 그냥 하지 마세요. 투자는요, 노력과 이제 이 요건을 스스로가 맞춰야 돼요. 투자에 대해서. 정말로 나는 진짜 주식 투자할 준비가 되어 있다. 투자할 준비가 되어 있고 주식 말고 부가 수익을 또 한번 얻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분들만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선물 투자해보고 싶으신 분이나 뭐 제가 뭐 바로 링크 알려드릴 테니까, 대신 여러분들 돈 벌면 어떻게 돼요? 다 돈은 제가 벌게 도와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돈 벌면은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제 후원해 주셔야 돼요. 저도 여러분들 돈 벌어드리는데 후원 안 해주시면요, 바로 그분 자를 거예요. 아니 열심히 돈 벌게 알려드리는데 아무것도 안 해주시고, 흔히 말하는 그 공짜충이라고 하죠. 젊은 사람들 말로. 공짜충 정말 싫어해요, 저 진짜. 어, 뭔가 서로 대가를 서로 주고받고 저는 돈 벌게 해드렸으면은 그 수익금의 일부는 제가 많이 달라고도 안 해요. 진짜 수익금의 뭐 일부는 저한테 후원식으로, 아니면 뭐 기프티콘 보내면서 고맙다고, 어, 빵 사시, 빵, 쌍, 빵 사드시라고 파리바게트 보낼 수 있잖아요. 어, 그런 식으로 어, 좀 저한테 후원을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저한테 위에 있는 선물 투자 해보고 싶으신 분들 대신 아시죠? 아까 조건 어느 정도 투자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고, 어, 시간적 여유가 있고 정말 나는 준비가 투자를 할 준비가 되어 있다, 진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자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선물 카톡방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재료는 제가 이미 다 풀어드렸죠? 지금부터 대응 전략, 목표가, 손절가, 추가 매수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기에 뭐 물려 계신 분들은 없을 거예요. 요 끝에 고점에 사지 않는 이상은. 그런데 문제는요, 육만 원 선 아래까지 한번 내려와 온다고 하면은 안으로 회귀하는 거거든요. 요때는 날리고 다시 지점 잡아야 돼요, 진짜. 어, 이거는 팩트입니다. 한미반도체가 아무리 뭐 에이치비엠, 뭐 지피유 관련해가지고 뭐, 아, 부각을 받곤 하지만은, 자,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다시 연기금들이 슬 나가고 있어요. 특히 뭐예요? 금융, 금투애들 나가고 있죠. 금투애들이 나간다는 거는 더 이상 얘는 이제 쓸 리스크가 있는 지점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지금 이 지점은 리스크가 있다. 그 저는 여기서 매수보다는 혹은 육만 원 깨지면은 손절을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린 거예요. 저는 좀 그렇게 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무리 얘들이 있다 한들 지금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가 여기 보시면요, 재무 상태로 봐도 생각보다 돈을 많이 벌어들이고 있는 상태는 아니에요. 이전에 최고치를 보더라도 현재 반도체 같은 동종 피어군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너무나도 고평가됐다. 이런 거는 한 방에 내릴 때 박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직 다행히 재료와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버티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 한미반도체 할 때는 항상 손절을 잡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육만 원 깨지면 잠시 손절하고 기다렸다가 좀 더 싼 가격 오만 원이나 오만 이천 원 정도에 한 번 더 사시는 거 추천드리고, 요거에 대한 타점은 제가 소통방에 계속 말씀을 드리니까 소통방에 들어와 계시면서 한미반도체 타점 기다리셔도 상관없어요. 그 외에 다른 종목도 같이 드리니까 종합적으로 사셔야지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고 주식으로 한번 꿈을 펼쳐서 남들 다 하는 명품, 뭐 자동차, 집 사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투자로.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소통방 꼭 들어와 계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